어, 오늘 이제 개막전인데 개막전 이 대 영으로 이겨서 너무 좋고 되게 <laughs> 칼퇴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어, 저도 기분 좋게 이 대 영 승리를 시작으로 해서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.
어, 확실히 이제 엠에스아이랑 지금 현재 메타랑 좀 다른 부분이 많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메타 챔프를 찾는 거나 좀 메타 적응하는데 어려움은 좀 있었지만 그래도 좀 서서히 이제 알아가는 단계, 그런 단계인 것 같아요.
어, 갔다 와서 선수들이 약간 일정적으로 조금 힘들어한 부분이 있었는데 뭐 그래도 기분 좋게 어, 해야 되는 거라 생각했고 어, 지금 완전 메타 달라져서 그냥 저희도 지금 적응 중이고 어, 계속 토론하면서 맞춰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각 라인마다 좋은 게 있는데 뭐 예를 들어 어, 어느, 어, 특정 챔프를 풀어주냐 마느냐인데 저희는 어, 딱히 막 지금 닫아야 된다 풀어야 된다 이런 챔프 없이 그냥 다 열고 연습해보고 있는 상황이고 그 속에서 상황, 그 정답을 찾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저희도 지금 딱 정답을 찾았다 이런 게 아니라 지금 맞춰가는 과정이라, 과정이라서 다른 팀 경기 참고하면서 많이 저희 것도 하면서 공부할 것 같습니다. 네. 어, 뭐 이 경기가 약간 어, 좀 길어졌던 것 같은데 뭐 충분히 어, 과감하게 하다 보면 나올 수 있는 실수고 어, 그것 때문에 위축되는 게 더 싫어서 딱히 그런 건 걱정 안 하고 있고요. 그래서 그냥 어, 조금 실수 나왔지만 그런 거는 크게 신경 안 쓰는 것 같습니다. 네. 어, 저희가 시간이 가면 저희가 훨씬 더 좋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, 그냥 저희가 실수해서 끊어진 거 말고는 딱히 저희가 불안하면서 경기를 보진 않았어요. 그래서 어, 딱히 어, 저희 상대방이 좋았다 이런 점은 잘 모르겠네요. 생각을 딱히 안 했습니다.
어, 이제 뭐 페이즈 선수가 pentakill을 외치는 장면, 장면에서 사실 뭐 pentakill도 뭐 약간 중요한 장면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때 초비 선수가 뭐 스카너한테 끌려서 이제 뭐 죽는 장면에 이제 리헨즈 선수가 계속 크게 웃어가지고 좀 더 저희끼리는 그 장면이 좀 더 기억에 많이 남았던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아무래도 엠에스아이 우승하고 이제 좀 어느 정도 휴가를 이제 보내고 이제 복귀한 다음에 아무래도 좀 어느 정도 마음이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들뜬 게 좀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을 했었어가지고 이제 최대한 좀 다시 마음 가다잡고 이제 다시 서머 시즌 열심히 준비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아마 스카너를 이제 솔로 랭크에서 상대하시, 상대해보신 분들은 어, 어느 정도 다 아마 느끼실 텐데 이제 라인전이 좀 세기도 하고 그리고 만약에 라인전이 좀 지는 상성이 나와도 좀 그냥 어느 정도 맞으면서 이제 버티는, 버티기가 좀 가능한 챔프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좀, 네, 그리고 납치 같은 것도 되고, 되고 해서 그냥 뭐 <laughs> 다들 까다롭게 느끼는 것 같아요. 어, 뭐 제 입장에서는 사실 스카너가 뭐 상대할 카드가 없는 것도 아니고 그냥 대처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이번 경기는 풀었던 것 같습니다.
뭐 그냥 저는 그냥 복귀하면서 어 막 증명해야 된다 이런 생각 안 했고요. 그냥 열심히 하다가 뭐 하다가 뭐 좋은 결과 있겠지 이런 거지 막 그 그건 크게 신경 안 썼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 그냥 단장님하고 얘기 많이 했고 복귀할 때 그래도 받아주신 젠지한테 고마웠고 선수들이 같이 하자고 추천해 준 것도 고마웠고 어 그래 그런 그냥 고마운 마음 느끼면서 했던 것 같아요. 네, 그런 막 증명한다 이런 부담감 없었던 것 같아요. 네. 뭐 지금 뭐 좋은 경기력으로 우승 두 번 하고 해서 어 그냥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아요. 다시 이렇게 우승할 거라는 생각은 막, 막 하진 않았었는데 하고 나니까 기분 좋고 지금 많이 행복한 것 같습니다. 네.
어, 뭐 엠에스아이 우승하고 나서 어느 정도는 약간 들뜬 마음이 있긴 했는데 그래도 지금 서머 시즌 시작했을 때 다시 마음 가다잡고 그냥 도전자 입장으로서 그냥 열심히 하려고 그렇게 준비 중입니다.
어 우승을 두 번이나 했는데 이제 서머도 당연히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어서 저희 내부적으로는 조금 부담스럽긴 한, 하고 어, 저희가 당연히 막 모든 분들이 우승을 바라셔서 그 저희가 경기를 지거나 저희가 모든 경기를 최선 다하지만 모든 경기를 이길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어느 순간에는 질 텐데 그 순간이 와도 흔들리지 않자고 친구 아, 선수들하고 얘기한 적 있고요. 그냥 담담히 또 하다 보면은 결승전 가고 우승하고 그냥 우승이 목표일 거라 생각해서 그냥 준비하고 있습니다. 막 엄청 거창한 건 없는 것 같아요. 네.
어, 이제 서머 시즌 우승하면 이제 젠지가 파이브핏 뭐 달성한다고 이제 알고 있는데 사실 뭐 그런 목표에 집중한다기보다는 그냥 눈앞에 있는 거 열심히 하려고 하는 편이라서 일단 최대한 다음 경기 같은 것도 최대한 열심히 준비하려고 하는 마음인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서머 시즌 이제 개막하고 이제 이제 서머 시즌 시작을 했는데 이제 일 승으로 이제 이겨 시작을 해서 너무 좋고 이제 다음 경기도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어, 이제 시작인데 첫 승리를 기분 좋게 이겨서 좋고 선수들하고 이 서머 시즌 또 길 텐데 끝까지 잘 갈 수 있도록 선수들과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